잠깐만, 테일즈 죽는데요? 에이미도 죽는데요? 하지만 꼴깍! 테일즈는 죽어도 돼. 테일즈 잘가! 그래서 오늘 할 것은, 저 어렸을 때 시절에는 그 컴퓨터 그 사면은 컴퓨터 아저씨가 이거 설치를 해주는 게 소닉 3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소닉 3로 제가 소닉을 입문을 했었는데, 이제 그 새롭게 나온 신캐 에이미를 사용해서 한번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죠. 잠깐만, 잠깐만. 뭐? 에이미랑 테일즈랑 같이 할 수 있다고? 나 맨 처음엔 생각 없이 그냥 에이미만 할 생각이었는데, 아, 귀여운 테일즈는 못 참죠. 귀여운 테일즈는 같이 있어줘야지. 아, 에이미 웅크리고 있는 거 봐. 겁나 귀여워. 호잉? 원래는 여기에서 슈퍼소닉으로 변신해서 소닉이 날아가다가 이제 너클즈한테 에메랄드를 뺏기거든요. 근데 여기선 그냥 진행이 되네요. 에이미 능력 좀 보자. 일단 에이미 이렇게 점프되고, 보통은 이제 소닉 시리즈에서는 점프를 두 번 하면은 뭔가 특수 능력이 생겨요. 막 이렇게 에이미는 이렇게 뿅망치를 휘두르네요. 그리고 <laughs> 아, 뿅망치 러시가 가능하네. 똑! <laughs> 아, 드랍 대시 뿅망치로 하네. 오, 뿅망치 세다. 아, 테일즈요? 무슨 말씀이세요? 테일즈는 원래 소닉 대신 죽어주는 역할이에요. 그러네요. 원래 소닉 전용 고기방패였는데 에이미 전용이 되어버렸죠. 이것이 바로 NTR? <laughs> 이제 드디어 나오는구나. 우리 귀여운 그 동그란 친구, 안녕하세요. 형이랑 간만에 만나서 정말로 즐거워요. 형아가 이건 기억하고 있다고? 친구 등장하자마자 분량도 없이 그냥 죽어버려가지고 서운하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나오지 말던가, 그러면은. 아, 그래도 내 소닉 짬이 어디 가지 않아서 이런 공략법은 다 기억한다. 우리 에그맨 친구 안녕하세요. 형이랑 같이 놀까요? 아잉, 다리가 무너져버렸어. 폭포 뒤에 숨어서 어디로 가는지 볼까? 우리 에그맨 친구, 호잉, 안녕하세요. 왕, 불을 쏴버린다. 어떡하지? 우리 에그맨 친구 나오자마자 죽어버렸어요. 억울해요? 억울해요? 억울하면 맷집을 조금 늘리던가 아니면 패턴을 조금 더 어렵게 하시던가. 소닉 클래식 특. 그 웬만한 구간에서는 이렇게 밑으로 누르고 있는 게 속도 훨씬 빠름. 잠깐만, 테일즈 죽는데요? 에이미도 죽는데요? 하지만 꼴깍! 테일즈는 죽어도 돼. 테일즈 잘가! 와, 테일즈가 죽어버렸어요. 아, 너무 슬프다. 어차피 테일즈는 살아날 텐데. 아, 테일즈는 죽어도 어차피 살아나거든요. 그러니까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는 어차피 얼마든지 죽어도 상관이 없겠죠? 어우, 무슨 인성이야. 테일즈는 어차피 안 죽는다니까? 테일즈는 어차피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데 제가 테일즈의 생사 따위를 대체 왜 걱정해줘야 하죠? 인성이 뭐야. 저는 이 방에서 그 누구보다도 한치의 그 뭐라고 해야지? 티끌 없는 고결한 인성을 지니고 있어요. 그 증명으로 테일즈가 가지고 있는 부활 능력을 10분 활용할 수 있도록 테일즈에게 공기를 나눠주지 않았죠? 호잉! 열려라 도박의 문!
아, 잠깐만! 잠깐만, 에그맨님? 잠깐만, 에그맨님! 에그맨님! 에그맨, 아, 잠깐만. 아니, 들어오자마자 링 압수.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아, 잠깐만요. 한 번만 더 들어가게 해주세요. 한 번만 더 저에게 기회를. 잠깐만요. 들어갔다가 다 잃고 나왔어. 아니, 들어가서 뭐 약간 유혹이라도 있었으면 몰라. 아니, 들어가자마자 그냥 돈 다 뺏고 쫓아내는 게 어디냐, 진짜. 아, 이 브금도 아주 나쁜 건 아닌데 역시 그 대황 마이클님께서 작곡하신 그 브금이 너무 좋긴 하다. 잠깐, 이거 왜 무한반복되는 것 같지? 진짜 무한반복이었네? 찾고 싶은데 있을 만한 곳이 아직. 아! 아, 잠깐만, 이게 아닌가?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응, 시끄러! 그러면 차라리 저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아! 아니야, 근데 방금 저쪽으로 가는 게 정답이 맞았던 것 같아. 아닌가? 아, 진짜 좀! 어이? 아, 참! 아, 저기 저런 식으로 되는구나. 아, 이렇게 미는 거였구나. 친구, 안 돼요! 저쪽으로 가요, 저쪽으로! 아, 참! 아, 저것도 그냥 끝까지. 아, 가타리미나님! 1,000원 정말로 감사합니다. 왕! 거드링! 내가 이것 때문에 일부러. 키읔 언제 끝나요? 카타리미나님 정말로 감사한데 키읔 언제 끝나요? 왜 중간에 띄어쓰기를 한 다음에 다시 하게 하셨죠? 호잉? 아야야, 아프잖아. 아야야, 아프잖아. 아야야, 아프잖아. 나니?
아야야. 뭐요, 뭐. 한 대씩 맞을 수도 있지. 사람이요? 한 대씩 맞아야지 이제 인간미가 있다고, 인간미가. 한 대도 안 맞고 그냥 완벽하게 올라가면 그게 인간미가 있겠어요? 그거는 그냥, 이제. 아무튼 그렇다고. 아야야. 이 더러운 맵 기믹 같으니라고. 아야! 아니, 잠깐만. 저 엘리베이터에서도 얻어맞아요? 어, 뭐야? 아니, 잠깐만. 에? 아니, 잠깐만. 뭐지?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임? 왜 에이미 여기 갇혔음? 에이미, 아니, 버그 고친 거 아님? 에이미 왜 감옥에 갇혔음? 아유, 평소에 착한 일 많이 했어야지, 에이미. 그러니까 소닉이 부담스러워 하는데 그렇게 막 계속 쫓아가고 이제 테일즈 데리고 다니면서 NTR 갖고 오고 막 그러니까 이제 게임이 벌을 내리는 거야, 에이미야. 알겠니? 우리 에이미 거기에서 평생 살면서 반성하도록 하세요. 아니, 이건 태초말이 아니잖아요, 소아님. 아니, 근데 이거 유튜브 마무리용으로 딱 적절하긴 하거든요? 에이미는 이렇게 소닉의 정실부인을 NTR하고 소닉을 계속 스토킹하다가 결국에는 소닉의 정실부인인 테일즈를 NTR한 죄로 감옥에 갇혀 영원히 빠져나오지 못했답니다. 에이미의 소닉 더 헤지혹 3 The End.